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신약 삼백칠십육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음, 어떤 사람은 인간을 살게 하는 것은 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굉장히 맞는 말이에요. 오늘이 어려워도, 오늘이 힘들어도 오늘 이 일을 견디면 혹은 이 어려운 일을 극복하면 조금 더 나은 삶이 있을 것이라는 희망 때문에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려움을 인내, 인내하도록 하는 일들에는 희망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그 인터넷에 보면 기사에 요즘 많이 뜨는 게 그거더라고요. 청년 희망 적금. 맞나요? 희망 청년 적금인가? 청년들에게 한 달에 얼마씩을 적금을 이렇게 넣으면 몇 년 뒤에는 정부가 보조를 해줘서 훨씬 더 큰 목돈을 아, 주겠다라고 하는 적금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도 희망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희망 때문에 지금을 견뎌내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양육할 수 있는 이유도 비록 내 인생은 힘들었지만 우리 자녀들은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것이라고 하는 기대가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일종의 희망인 거예요. 사람들이 로또를 구입할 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퇴근하는 길에 이 로또 판매점 앞을 지나갈 때면 깜짝 놀랍니다. 로또를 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놀라는 것이 아니라 로또를 사고 나오는 사람들의 표정 때문에 놀라는 거예요. 이게 들고 나오는데 아, 달라요. 어, 다들 많이 사더라고요. 일주일을 열심히 살아온 지친 표정이 아니에요. 다들 아, 내가 이거 되면 어떤 마음인지 그 마음이 보입니다. 저랑 약간 좀 대비가 되죠. 어. 어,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희망, 소망이라고 사람들은 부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고난을 인내하고 이기는 힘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희망을 노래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희망을 가지면서도 그 희망 이면에 있는 절망을 동시에 경험하기도 합니다. 뭐 이번 주일 설교와도 연결되기도 하는데요. 사람들이 희망 때문에 살아가면서도 자꾸 행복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왜냐, 왜 그렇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바란 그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성취되는 것보다 실제로는 좌절을 더 많이 경험하고, 그런 희망은 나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때로는 그것을 얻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더 좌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다시 로또 얘기하면, 우리는 기사에서 로또 일 등 당첨된 사람들 이야기를 보지만 실제로 그 일 등에 당첨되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아마 산 사람들 대부분이 그럴걸요? 어, 나도 샀는데 왜 나는 일 등이 안 됐을까? 살 때는 그 생각하는 거죠. 이거 내가 일 등 될 수 있어. 그런데 토요일 딱 지나가고 나면 다음날 에이, 안 됐네. 또 안 되네. 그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기대가 좌절됐기 때문에, 희망이 깨졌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낙심합니다. 어, 비슷한 게 있어요. 어, 다들 자기 아이들이, 아기가 태어나면 자기 아이들은 천재인 줄 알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 애는 천재가 아니고 남의 애는 천재인 걸 발견합니다. 이걸 바, 이걸 받아들이는데 또 어려워하죠. 그러니까 희망인 것 같지만 좌절도 많이 해요. 왜 그렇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희망, 소망이라고 부르는 많은 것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진짜 소망이 되지 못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망, 희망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사실은 다 사라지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인간은 다 알아요. 소망이라고 희망이라고 열심히 붙잡고 살았는데 결국 우리는 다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죽음을 향해서 가요. 그러니까 다 어떻게 됩니까? 놔두거나, 놔두면 다른 사람이 쓰거나, 어, 아무리 희망이라고 불렀던 것들도 시간이 지나면 다 썩어지고 낡아지고 사라지고 잊혀진다라는 거죠. 지금 계속해서 주되심, 우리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설교를 쭉 하고 있습니다. 주되심은 우리 하나님께서 왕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입니다. 이 주되심은 우리에게 진짜 희망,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 계속 가르쳐줘요. 우리 하나님이 진짜 소망이다라고 가르쳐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많은 약속을 주고 계시죠. 어, 여러 단어들로 표현되어 있지만 마치 뭐와 같냐면, 이 삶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은 마치 광야를 헤매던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 약속의 땅에 대한 약속만 받은 상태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잖아요. 가나안 땅을 헤매, 아, 그 광야를 헤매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무엇만 가지고 있는 겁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약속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땅에 들어가면 나에게도 내 땅이 있을 것이다. 나에게 유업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만 받아놓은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계속해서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말로 예수님도 어떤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결탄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라고도 말씀합니다. 때로는 이 광야의 삶에 비유해서 모든 사람들이 때로는 다 광야에서 죽지도 않았느냐라는 그런 설명도 합니다. 성경은 이 소망을 더 나은 본향을 찾아가는 영적인 여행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소망이 무엇입니까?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물론 지금도 하나님 나라지만 완전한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더 나은 본향, 그 영원한 하늘나라의 유업을 얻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어, 그 땅이 우리에게 소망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정말 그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소망입니까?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는 겁니다. 우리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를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먼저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찬양하죠. 근데 우리 본문은 어, 이 좀 약간 좀 다르게 번역 다르게 번역된 것이 아니고 좀 이해하기가 어렵게 되어 있는데, 일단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이 찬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칭찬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칭찬한다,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 찬양은 뭐냐면 근본적으로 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어떤 일들을 두고 마치 우리가 칭찬하듯이, 이건 좀 어폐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칭찬합니까? 하나님이 우리 칭찬해 주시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이런 일을 행하셨군요, 감탄하고 어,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게 찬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을 뭐, 왜 찬양하고 있습니까? 어, 그분이 많으신 긍휼대로 어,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 크고 한결같은 사랑을 따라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다시 태어나게 해주셨기 때문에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산 소망은 예수님이 다시 사셨고 그 다시 살아나심이 바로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 소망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런 일을 행해 주시다니, 이게 찬양의 이유였죠. 그리고 우리가 가진 이 거듭남에 대한 소망이 이 세상의 소망들과 차이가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 세상의 소망은 눈앞에 있어서 가질 것처럼, 가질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가질 수 없고 가졌다고 해도 결국 다 사라져버리는 것이지만, 우리가 가진 이 다시 사는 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히지, 더럽혀지지 않고 쇠하지도 아니하는 유업이고 우리를 위해 하늘의 간직, 그러니까 보존되어 있는 소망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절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제자의 삶과 관련된 주되심에 관해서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제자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의 삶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삶이다라고 지금 몇 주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시대에 갈릴리에서 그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했다고요? 얼마 전에 갈릴리에서 일어났던 반란으로 인해서 그때 그 반란에 동참했던 우리 형이, 우리 아빠가, 우리 삼촌이 짊어지고 내 눈앞을 지나갔고 때로는 이제는 우리 집 앞에 못 박혀 세워졌던 십자가였다라는 거예요. 물고기 잡으러 가는 그 갈릴리로 가는 길마다 언덕마다 눈에 띄는 모든 곳에는 수천 개의 십자가가, 내가 아는 사람들이 다 달려있는 십자가가 쫙 세워져 있었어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려면 십자가 지고 따라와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는 제자들에게 상처였고 다시 보고 싶지 않은 트라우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데 과연 예수를 따르는 일에 소망이 있냐라는 거예요. 처절하게 거절당하고 장렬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이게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두려움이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포기했지만 오히려 우리에게는 진짜 유업, 진짜 기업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소망이 살아있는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제자의 삶은 사랑받고 싶은 사람에게 거절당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다가 가족과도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이 시대는 받지도 못하면서 너무 세상의 사랑을 갈구하고 있어요. 가져가지도 못할 세상의 자랑을 이 땅에 너무 쌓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보물을 땅에 쌓지 말라고 하셨어요. 땅에는 좀과 벌레가 다 먹어 없애, 없애버리고 도둑이 다 가져가 버린다. 근데 그거 진짜 소망 살고 살아가면 어느 순간 갑자기 크게 좌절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어디에 쌓아라? 하늘에 쌓아라. 이건 예수님께서 주신 명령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보물을 하늘에 쌓으십시오. 어떻게 하늘에 쌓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죠. 말씀이 나에게 도전을 줄 때 내가 거기에 타협하지 않고 정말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소유한 모든 것은 엄마 뱃속에 아기가 조금 더 더 많은 양수 가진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요. 그거 아기가 세상에 태어날 때 다 빠져나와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태어나면 이 땅에 가진 모든 것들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못 가져가요. 그런데 그 땅에서 풍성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땅에서 풍성한 방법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드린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 가르쳐라. 우리가 진짜 제자가 되어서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그 사명, 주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가르치는 그 일이 우리가 받은 제자로서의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다들 어, 천국 갈 정도의 약간의 믿음만 유지하는 그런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헌금 열심히 하고 목사 말 잘 듣고 이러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실제로 가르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든지 말씀을 연구하시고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데까지 가십시오. 우리 교회의 목표도 단순히 여러분을 조, 여러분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는 데 목적이 있지 않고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약간 오해할 수 있어요. 내가 더 많이 알아야 가르친다고 생각하지만 가르칠 교재와 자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 보고 공부하라고 하고 대신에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는 수준이 가르치는 거예요. 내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이나 뭐 큐티도 나중에 큐티를 배우게 되면 큐티를 또 인도하고 함께 큐티 몸을 인도할 사람이 되는 겁니다. 목자가 되는 겁니다. 성경 통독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자 훈련도 가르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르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르치는 제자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죠. 우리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뭡니까? 아, 시간을 못 내겠다는 거예요. 나는 바빠요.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 다른 사람 만나서 나의 시간을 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소망이 딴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라는 소망이 살아있는 소망입니까? 예수님 믿을 때 우리는 죽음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썩어지고 쇠하여지는 소유, 쇠, 쇠하여지는 것을 소유하려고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을 유업을 향해 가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더 풍성해집니다. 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으려고 가는 겁니다. 왜 이 소망이 살아있는 소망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의 소리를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왜 이 소망이 살아있습니까? 우리를 항상 두렵게 하는 죽을까봐 그 사망의 공포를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이 산 소망이에요. 여러분, 무엇에 소망을 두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시간 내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어 잠깐 이 일은, 이 일은 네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실 때 무엇을 갖기 위해 혹은 무엇 때문에 아, 그거 아까워요, 못하겠어요 라고 말합니까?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예배조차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드리고 모든 아무리 바쁘고 분주한 삶이라고 할지라도 잠깐 그 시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인데 예배조차도 나의 일에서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거죠. 다른 곳에 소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짜 소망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늘나라에 나의 모든 보화를 쌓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 이 땅에서 손해보십시오. 괜찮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유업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이 땅에서 지금 마치 광야에 서 있는 것처럼 메마르고 사실 신도 헤어지는 것 같고 어, 먼지가 가득한 것 같지만, 그런 이스라엘 백성과 같지만 결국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약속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말씀에 더욱 순수하게 반응하면서 우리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하늘나라를 향해서 당당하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살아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우리 예품 이십칠 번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님이 나의 산성이시고 주님이 나의 요새이고 주님이 나의 소망이시고 나의 힘이시기 때문에 네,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면서 기도합시다. 먼저 여러분은 무엇을 소망 삼고 살아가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힘이 되시고 소망이 되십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을 제대로 산 소망으로 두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만 있어도 우리는 이 땅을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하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제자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부르심보다 혹시 더 우선하는 것이 있습니까? 광야를 살아간다고 나는 이 만나가, 이 하나님의 은혜가 싫다고 말하는 삶이 있습니까? 아니요. 영원한 유업을 위해서 영원한 기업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당당한 그리스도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제자의 열매, 또 다른 제자를 삼는 제자에까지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를 온전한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하셨는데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제대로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 되게 해달라고 결단하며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께만 소망 두는 그런 기도를 우리 다 함께 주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땅 살아가면서 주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보다 사실은 헛된 것에 더 많은 것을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보다 다른 것을 더 소망이라고 여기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광야를 헤매고 있사오니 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유업이 있다라는 걸 제대로 알고 이 광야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삶의 순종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왕으로 모시는 진정한 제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자의 열매를 가득히 맺어서 아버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렇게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데 혹시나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있다면 정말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를 보여주신 하나님의 이 산소망 온전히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헛된 것들로 소망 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일들로 온전히 우리 삶을 채워주시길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니, 이미 알고 있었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짜 소망보다는 헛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른 것에 소망 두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 소망이 무엇인지, 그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절대 쇠하지 않는 하늘에 간직한 소망을 향하여 정말 강한 믿음 가지고 당당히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 되시고 능력 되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당당하게 믿음의 사람 살아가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 절대 약하여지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정말 아버지께서 원하신 어, 그런 천국의 삶을 이곳에서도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릴 때마다 모든 것 다하여 하나님 온전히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왕이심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많은 일을 만날 때마다 이 문제에서도 하나님께서 왕이시다 온전히 고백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강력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역사로 풍성하게 우리를 채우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